대한민국 축구의 상징이자 아시아를 대표하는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가 또다시 미국 무대를 흔들었습니다. 손흥민의 이름이 들려오는 순간 솔트레이크 경기장의 공기는 달라졌고 수많은 팬들은 오늘은 분명 무언가가 터질 것이라며 기대에 찬 눈빛으로 자리를 지켰습니다. 특히 이번 렐 솔트레이크 원정 경기는 단순한 리그 일정이 아니라 엠엘에스 전체가 주목하는 역사적인 이벤트로 여겨졌다고 하는데요. 킥오프 휘슬이 울린 지 단 이 분 만에 손흥민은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등장했습니다. 틸만이 내준 환상적인 패스를 잡아내자마자 폭발적인 스프린트로 수비 라인을 갈라버렸고 이어진 오른발 강철 슈팅은 그대로 골망 구석을 찢어버린 것이었는데요. 그 순간 경기장은 마치 지진이 난 듯 요동치기 시작하였으며 중계석에서는 Unbelievable, this is Son Heung-min 이라는 외침이 연이어 터져 나왔습니다. 온라인으로 이를 실시간으로 관람했던 전 세계 축구팬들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이건 시작일 뿐이다. 쏘니는 월드 클래스를 넘어 신이다. 산호세에 이어 이번 경기에서도 오 분 내에 모든 걸 해결한 쏘니라는 글이 쏟아졌습니다. 현장에서 경기를 지켜보던 한 미국 팬은 눈물을 글썽이며 나는 오늘 내 생애 최고의 경기를 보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의 흥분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전반 십사 분 손흥민은 또다시 기적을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박스 바깥에서 공을 잡은 손흥민은 단 한 번의 터치로 각도를 만들고 주저없이 강력한 중거리 슛을 날렸는데요. 골키퍼는 손도 대지 못한 채 공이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장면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허무한 표정을 짓는 솔트레이크의 골키퍼, 과거 손흥민의 골을 못 막은 많은 이피엘 키퍼들이 떠오를 정도였죠. 이렇게 멀티골이 완성되자 현장은 말 그대로 폭발했고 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손흥민의 이름을 연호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이에스피엔은 손흥민 엠엘에스를 새로운 무대로 만들다 라는 헤드라인을 내보냈는데요. 엘에이타임즈는 이건 단순한 골이 아니다. 리그의 패러다임 전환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직 후반전 이 차의 시작도 안 했지만 팬 커뮤니티 역시 뜨겁게 달아올랐다라고 하는데요. 이제 엠엘에스는 손흥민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 티켓값이 이백만 원이어도 오늘은 아깝지 않다. 그만큼 이 순간은 팬들에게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주었습니다. 그렇기에 전세계 팬들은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더욱 기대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리고 우리의 손흥민은 그 소원을 들어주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니라 엠엘에스 전체가 손흥민이라는 이름을 통해 새롭게 쓰여지는 역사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터뜨리는 그 순간까지 하나하나 되짚어 보려 합니다. 전반 초반부터 손흥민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킥오프 휘슬이 울린 뒤 단 이 분 만에 나온 선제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었는데요. 그 순간은 경기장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무대가 되었고 손흥민이 그 위에서 주연으로 등장한 장면이었습니다. 틸만이 순간적으로 내준 킬패스를 손흥민은 미친 듯한 off the ball 움직임으로 잡아냈습니다. 수비수들은 공만 바라보다가 손흥민의 뒷공간 침투를 전혀 보지 못했고 손흥민은 폭발적인 스피드로 박스를 파고들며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볼은 그대로 골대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고 스코어는 단숨에 일 대 영. 현지 해설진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외쳤습니다. Unbelievable! This man is on fire!
경기장을 가득 메운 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써니를 연호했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이건 시작일 뿐이다, 손흥민은 엠엘에스의 신이다 라는 글이 폭발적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에스피엔은 곧바로 속보를 내보내며 손흥민 엠엘에스를 지배하다 라는 헤드라인을 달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손흥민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전반 십사 분 우리의 자랑스러운 손흥민은 또 한 번 관중을 전율하게 만들었습니다. 페널티 박스 바깥에서 공을 잡자마자 지체하지 않고 오른발 슈팅을 시도했고 공은 골키퍼가 손도 대지 못한 채 그대로 골망을 세차게 흔들며 관중석의 뜨거운 함성을 자아냈는데요. 이 장면에서 중계 카메라는 엘에이에프씨 벤치를 비췄는데 동료 선수들조차 입을 벌린 채 고개를 흔들며 웃고 있었습니다. 엘에이타임즈는 이 장면을 두고 엠엘에스 설립 이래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평가하며 손흥민의 슈팅은 단순히 골이 아니라 리그를 새롭게 쓰는 붓질이라고 극찬했는데요. 전반 십오 분 만에 멀티골을 완성한 손흥민은 평점 팔 점 칠 점을 기록하며 그라운드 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팬들은 실시간으로 이제 해트트릭 가자, 쏘니, 오늘은 전설이 된다라며 열광하기도 했죠. 특히 한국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건 프리미어리그 시절보다 더 무섭다, 엠엘에스 수비진으로는 절대 못 막는다 라는 반응이 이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전반 이후에도 손흥민은 쉼없이 움직이며 너무나 자연스럽게 공격의 축을 담당했는데요. 공격수 손흥민, 그는 단순히 골만 넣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중앙으로 내려와 동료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고 부앙가와의 영의 플레이로 수비를 계속 무너뜨렸죠. 이 과정에서 엘에이에프씨의 공격은 한층 더 날카로워졌고 상대 수비는 점점 조직력을 잃고 흔들렸습니다. 한편 후반전이 시작되었을 때 관중석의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손흥민의 맹공격에 결국 솔트레이크 선수가 손흥민에게 위험한 태클을 시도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라운드 위로 쓰러진 손흥민. 하지만 태클을 당한 뒤에도 금세 자리에서 일어나 동료들을 독려하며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그 모습은 오히려 팬들의 감동을 자아냈다고 하는데요. 현지 기자 앤드류 리처드슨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경기력을 보여주는 선수가 아니다. 그는 태도와 정신력으로도 리그의 표본이 되고 있다. 이런 선수에게 반칙을 가하는 건 스스로의 커리어를 망치는 행위다. 오히려 독기를 품은 손흥민, 그리고 후반 팔십일 분 경기의 하이라이트가 찾아왔습니다. 드니 부앙가와의 환상적인 연계 끝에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완성한 순간이었는데요. 부앙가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오늘 해트트릭을 했어도 기뻤겠지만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완성한 순간은 나에게 더 큰 기쁨이었다. 그는 이 팀의 리더이고 나를 더 성장하게 만드는 동료다. 그야말로 팀워크의 완벽한 표본이었고 팬들은 이제 부앙가와 손흥민, 손흥민은 엠엘에스 최고의 듀오라며 환호했습니다. 현장의 분위기는 마치 결승전 같았습니다. 관중석 곳곳에서는 한국 국기가 휘날렸고 써니 써니라는 연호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미국 현지 팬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의 팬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시간으로 반응을 남기며 글로벌 스타로서 손흥민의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한 일본 팬은 프리미어리그에서의 손흥민도 대단했지만 지금 엠엘에스에서의 손흥, 손흥민은 리그를 완전히 새로 쓰고 있다 보고 적었고, 동남아 팬들은 손흥민 때문에 처음으로 엠엘에스 경기를 챙겨본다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다라고 하는데요.
손흥민의 해트트릭과 멀티골, 그리고 상대의 거친 태클을 넘어서는 강인한 정신력이 결합된 상징적인 경기였습니다. 팬들은 오늘의 승자는 엘에이에프씨가 아니라 손흥민 그 자체라고 말했고, 미국 언론들도 손흥민 리그의 아이콘으로 등극하다라는 공통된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히 손흥민의 해트트릭으로만 설명할 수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경기의 판세를 바꿨고 그의 태도와 리더십이 동료들을 움직였습니다. 상대 선수의 거친 태클 이후에도 흔들림 없는 정신력으로 다시 그라운드를 장악한 손흥민은 단순한 골잡이가 아니라 팀의 중심축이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현지 언론은, 언론은 일제히 손흥민은 엠엘에스의 품격을 끌어올린 선수라며 극찬했고, 이에스피는 그의 해트트릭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리그의 상징적 장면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팬들은 경기 후 오늘의 승자는 엘에이에프씨가 아니라 손흥민이다라며 열광했고, 커뮤니티에서는 이제 엠엘에스는 손흥민의 리그다라는 말이 돌 정도였습니다. 특히 미국 현지 분위기는 더 뜨거웠습니다. 엘에이에프씨 구단주부터 현지 기자들까지 모두 손흥민, 손흥민을 리그의 아이콘으로 언급했고, 경기장을 찾은 팬들은 이 선수를 보러 온 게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시아 전역에서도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한국 팬들은 물론 일본과 동남아 팬들까지 손흥민 때문에 엠엘에스를 챙겨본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존재가 단순히 팀의 전력을 넘어서 리그 전체를 세계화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에서 확인된 건 단순한 득점왕 후보 손흥민이 아니라 엠엘에스 전체를 대표하는 절대적인 슈퍼스타 손흥민의 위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팬, 언론, 전문가 모두가 입을 모아 손흥민의 이름을 외쳤고 그의 한 걸음이 리그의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오늘 손흥민은 단순히 경기를 이긴 것이 아니라 엠엘에스의 미래와 한국 축구의 자존심을 동시, 동시에 지켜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팬들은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손흥민, 그는 진짜다. 그리고 그는 여전히 전설을 쓰고 있다. 지금까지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손흥민 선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좋은 경기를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